안녕하세요. 바이키 동대문점 수아프입니다. 매장 이전하고 영상 첫 번째 영상입니다. 어우, 여기가 보시는 바와 같이 햇빛이 너무나 잘 들어요. 채광이 굉장히 좋은데 너무 햇빛이 들다 보니까 에어컨을 틀어도 살짝 더운 그런 느낌이에요. 그만큼 매장이 밝고 화사해서 괜찮은 것 같아요. 이번에 소개해드릴 자전거는 다혼의 런치 EX 유압식 디스크 브레이크 버전인데, 자, 이 런치 EX 모델은 보신 분들은 알고 계시겠지만 일단 알루미늄 프레임이 이렇게 딱 무슨 색이라고 해야 될까요? 약간 좀 고동색이죠? 고동색의 알루미늄 프레임이 매우 특징인 요 모델인데 색깔 자체가 굉장히 좀 고급스러운 느낌이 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모델의 가장 큰 특징 바로 타이어랑 프론트 서스펜션이라는 건데 쇼바라고도 부르기로 하죠. 이 front 80mm travel 길이의 프론트 쇼바가 달려 있고요. 그리고 타이어의 경우에는 슈발베 리틀 조라는 타이어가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80mm travel이라서 조금 짧은 감이 있지만 하지만 일상적인 주행을 하실 때 충분히 충격 완화에 매우 도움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보시면은 이렇게 shock lockout 리모트랑 preload 다이얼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고요. 기본적으로 구성이 매우 훌륭한 쇼바입니다. 슈발베 리틀 조인데 보시는 바와 같이 굉장히 MTB스러운 이런 느낌의 타이어가 기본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노브도 이렇게 솟아나 있기 때문에 접지력 면에서는 뭐 따라올 수 있는 이 타이어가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되거든요. 20인치 타이어에서는 굉장히 안정감 있고 접지력이 높은 이 주행감을 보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게다가 이 모델은 원래 기계식 디스크 브레이크 방식인데 지금 보시면은 유압식 디스크 브레이크로 이렇게 튜닝을 해놓은 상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적은 힘으로도 충분한 제동력을 낼 수가 있다는 이런 특징이 있죠. 구동계의 경우에는 아쉽게도 시마노 알투스 등급의 8단 구동계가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어요. 약간 기어 쪽은 좀 살짝 아쉬운 면이 있는데 그래도 일상적인 주행을 하실 때는 굉장히 무리 없이 손색 없는 주행을 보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이 모델을 보니까 티티카카에서는 플라이트 S9 그리고 S8 모델이 있는데 특히 S9 시리즈랑 비교를 했을 때 쇼바의 성능은 똑같다고 보시면 되는데 참 아쉬운 거는 이게 8단이라는 거죠. 실드 베어링은 맞는데 라쳇 소리가 좀 작다는 이런 흠이 있어요. 하지만 티티카카 플라이트 S9 HD의 경우에는 9단이면서도 실드 베어링 들어가고 라쳇 소리까지 모두 풍부한 라쳇 소리를 들을 수가 있죠. 다혼의 명성, 구간이 명관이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 모델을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이 듭니다.
가성비로 봤을 때 확실히 티티카카 플라이트 S9 HD 모델이 좀 더 낫겠죠? 색깔이 너무 마음에 들어요. 고동색 정말 예쁩니다. 이렇게 여러분들께 간단하게 소개를 해드리고요. 일상용 그리고 출퇴근용 간단한 운동용으로도 손색 없는 모델 다혼 런치 EX 유압식 디스크 브레이크 버전 되겠습니다. 궁금하신 분들 바이키 동대문점으로 문의 연락 부탁드리고요. 아참, 주소 이전 됐으니까 다시 한번 주소 자막으로 띄워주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바이키 동대문점 수업했습니다. 감사합니다.